어, 안녕하십니까. 오늘 경안고등학교 사회, 사회탐구반, 아, 우리 사회를 담당하고 계신 선생님 성함?
예, 사회탐구반이요. 예, 이기혁입니다.
예, 이기혁 선생님과 아, 서른여 명의 우리 학생들이 저희 방송국을 방문했습니다. 국회를 둘러보고 또 이렇게 에, 그 귀한 손님들이 우리 방에 오셨는데 에, 우리 선생님 소감을 한 말씀 듣고 또 우리 방에 방문하신 우리 학생들에게 에, 또 미래의 정치에 대한 관심, 또 국회, 국회에 대한 이해를 높이는 아주 귀중한 기회가 됐다고 생각하고 특히 저희 방에 오신 것을 아주 크게 환영합니다. 아, 특히 방송국 시설을 한번 보고 개인 방송국이 이렇게 운영되고 있구나 하는 것을 느끼는 아주 소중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기혁 선생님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음, 그냥 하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경안고등학교 사회탐구반 담당하고 있는 이기혁입니다. 어, 오늘 이제 아이들 데리고 이 국회 견학을 오게 되는데요. 또 의원님께서 오늘 시간을 이렇게 내주셔서 어, 이 의원님 이 방까지 이렇게 방문하게 됐습니다. 어, 너무 감사드리고 또 국정감사 기간이라서 되게 바쁘실 텐데 이렇게 우리 학생들에게 좋은 경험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빨간, 빨간, 우리, 우리 여기 있나? 일로, 일로 와. 일로 와서. 한 말씀 해봐요.
네?
소감이 어떤가? <laughs>
어, 되게 신기하고요.
자기 이름 먼저.
네?
자기 이름.
김성지요.
몇 학년?
고등학교 이 학년이요.
예.
어, 되게 신기하고 되게 생각했던 것보다 크고, 네, 좋았어요.
많이 배웠어요?
네, 많이 배웠어요.
또 자신 없어요? 한 말씀 해봐요.
네? 네?
음.
어떻게? 네.
한 말씀. 소감.
학교랑 이름 얘기하고.
국회 와본 소감.
네, 경안고등학교 이 학년 한별인데 제가 지금 사회 과목으로 법과 정치를 배우고 있어서 이렇게 국회나 뭐 이런 쪽에 되게 관심 많이 가지고 공부하려고 했는데 오늘 이렇게 와갖고 견학함으로써 되게 많은 도움 된 것 같아서 어, 정말 좋은 경험으로 남을 수 있을 것 같고 오늘 되게 만나 뵈서 영광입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또 일로 와. 여기 교정치료하는 우리
아, 저는 경안고등학교 곽유진이라고 하고요. 어, 이렇게 의원님 뵌 것도 처음이고 국회의사당 이런 자리까지 온 게 처음이라 굉장히 신기하고 배울 것도 많은 것 같아서 뜻깊은 자리였습니다.
음. 키가 나하고 똑같으네.
네.
응? 그래, 남학생 하나. 어, 누가?
일로 준이가 얘기해. 준이 부반장입니다.
나 그랬지.
예.
응.
아, 저 경안고등학교 이 학년 이 반 최준이고요. 어, 평소에 이런 데 와볼 기회가 없었는데 이런 수업을 통해서 와보게 돼서 좀 신기하고 재밌었던 것 같아요.
고마워요.